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박두영입니다. 현재 AFOX SSD 사용 중인데요. 한번 오버워치 플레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이제 좀 고사양 게임이나 용량을 많이 이제 차지하는 게임들은 실질적으로 SSD가 필수입니다. 아시다시피 뭐 노트북에도 요즘에 SSD는 기본이고, 하물며 넷북 뭐 이런 이제 저사양에도 eMMC라는 SSD 칩 같은 게 들어가요. 그만큼 이제 좀 빠른 걸 많이 원하죠, 사람들이. 연습 게임이구나. 네, 그만큼 SSD는 필수입니다. 요즘 세상에 하드디스크로 메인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겁니다. 그 대신에 SSD가 많이 이제 보급화가 됐기 때문에 많이 사용들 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어떻게 보면 이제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으면서도 속도나 안정성에 문제가 없는 이런 녀석들이 제일 중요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배그 한번 플레이해보죠. 최근에 많은 사람들이 SSD 이제 선택폭이 되게 굉장히 넓어졌기 때문에 어떤 걸 골라야 돼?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실제적으로 SSD는 상향 평준화됐죠. 다 빨라요. 거의 요즘 최신 나온 이제 SSD 모델은 거의 다 빠르기 때문에 이제 선택폭은 이제 서비스 부분 그리고 안정성입니다. 보다 저렴하고 실사용에서 아무 문제 없는 SSD가 인기가 좋죠. 네, 현재 게임을 이제 들어갔는데요. 네, SSD들이 일단 상향 평준화가 됐기 때문에 선택폭이 넓어도 실질적으로 비슷비슷해요. 속도는 차이 나봤자 뭐 많이 나봤자 3초, 적게 나봤자 뭐 1초 거의 안 나는 경우도 있습니다. 가격적인 메리트와 그리고 이제 안정성, 이제 일반 사용자들이나 그런 부분들이, 그런 일반 사용자분들이 사용하시기에 어느 정도의 이제 SSD 안정성을 보여주나 그런 부분이 이제 최고 관건이겠죠. 한번 게임 플레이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와 같이 지금 SSD를 윈도우 10 RS5에 다양한 소프트웨어와 게임을 엄청나게 깔아가지고 지금 25기가밖에 안 남았어요. 근데도 이런 상황에서 프리징이나 에러 없이 지금 2주 정도를 일단 사용했습니다. 어차피 1년 단위로 사용하면서는 이제 SSD의 이제 안전성이나 이런 부분을 이제 진가를 알아야겠지만, 실질적으로 요 정도 이제 한 2주 정도 사용하면서는 문제가 그닥 없었습니다. 프리징이나 에러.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반적인 SSD와 그닥 차이는 없는 수준으로 볼 수 있는데, 일단 가격이 4만원대라는 거. 근데 AS가 3년이라는 건 좀 아쉽긴 합니다. 실질적으로. 차라리 가격을 한 5만원으로 올리면서 차라리 5년으로 했다면, 만원으로 <laughs> 올리면서 5년으로 해줬다면 그것 또한 이제 메리트가 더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SSD들이 솔직히 이제 수명이 있잖아요. 근데 수명이 있다고 하지만 수명을 다 쓰기 전에 SSD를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죠. 업그레이드 하거나 뭐 타 브랜드로 이제 추가 장착하거나 그러는데, 실질적으로 한 5년 정도만 해줬으면 5만 원에 그건 조금 이제 타 브랜드 대비해서 좀 장점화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뭐 타 브랜드들은 3년에
Hello, where we go? Where?
대부분 SSD 3년에 아니 아까 뭐 왜 뭐라고 하는 것 같아. 뭐 왜 나한테 왜 이래.
Yeah. Oh.
3년에 SSD AS 많이 지니기 때문에 그렇죠. 이와 같이 뭐 프리징도 없고 안정성에 좀 그닥 애로점 없는 부분. 제 개인적인 소견에서는 이 녀석은 일단 가성비가 좋은 모델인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서브로 쓰나 메인으로 쓰나.
스마보다.
지금 메인으로 쓰는데도 그닥 문제가 없다는 소프트웨어 같은 건 또 오디션. 요즘 또 레코딩 많이 하잖아요. 사람들이 이제 뭐 보컬 레코딩 이제 질문만 엄청 와요. 이거 레코딩에 대해서 강좌를 그냥 제가 한 5분짜리로 올렸는데 뭐 조회수가 막 무슨 4천이야. 4천 올리자마자.